아! 어, 여기가 지구가 맞나? 근데 왜 밖에 사람들이 아무도 없는 거지? 어, 저쪽에 사람이 있다. 저쪽으로 가봐야겠다. 뾰로롱! 안녕? 나는 뷰티톡톡에서 온 혜니라고 해. 지구는 지금 코로나십구 때문에 힘들다고 해서 내가 잠시 도와주러 왔어. 뭐라고? 하루 종일 방구석에만 처박혀 있으니까 머리가 지끈지끈거린다고? 그랬구나. 너무 힘들겠다. 내가 생각했던 것보다 코로나십구의 여파가 더 많은 것 같아. 아, 근데 너 얼굴이 너무 활력을 잃은 것 같아서 나도 덩달아 속상해지는 기분이야. 아, 집에만 있으니까 너무 우울하다고? 아, 그러면은 내가 긴급 처방을 내려야겠어. 내가 너를 위해서 노래를 하나 불러줄게. 은쟁반에 옥구슬이 또르르르르르 굴러가는 내 목소리로 노래 한 곡 큐! 긴 머리 높이 묶고 요술봉이 두르며 벌진 오초 바람보 동그라미 풍선 행복 나눠주는 천사소녀 혜니. 혜니 요정의 노래를 들으니까 좀 어때? 어? 지금 피식 웃었는데? 이걸로 부족하다고? 아, 그러면은 내 필살기를 보여주겠어. 요정의 저세상 댄스! 빠빠빠빠빠빠빠빠빠빠 빠바바빠빠빠빠빠. 아! 춤추는 작은 카탈레나 허이! 나도 모르게 빠져들어봐. 머리부터 발끝까지 행복해져라. 머리부터 발끝까지 행복해져라. 숨차. 섹시하고 짝 빠진 몸매 난 요정 혜니. 우 섹시하고 짝 빠진 몸매 난 요정 혜니. 후 풍만한 걸. 어때? 나 덕분에 조금이라도 즐거워졌어? 아, 조금이라도 즐거웠다니 다행이다. 코로나가 끝나면 혹시 어디 가고 싶은 데 있니? 아, 해외여행을 가고 싶다고? 나는 요정이어서 보시다시피 이렇게 날개가 있어서 훨훨 날아다닐 수 있거든. 근데 지구별 사람들은 비행기를 타야 되니까 그게 조금 힘들겠구나. 그래도 걱정하지 마. 혜니 요정이 있잖아. 이래봬도 내가 우리 별에서 가장 능력 있는 요정이라고. 오랜만에 실력 발휘 좀 해볼까? 뷰티톡톡 다 이루어져라 뾰로롱 야!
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저희 뷰티톡톡 항공을 이용해주신 여러분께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드립니다. 지금부터 하와이행 비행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짠! 너가 집콕을 너무 답답해하는 것 같아서 내가 너를 특별히 실력 발휘를 해서 여기 하와이에 데려왔어. 알로하, 알로하. 어때? 내 난이도가 있는 선글라스 멋지지 않니? 땅불바람, 물마음, 어, 시원한 바람, 따사로운 햇빛 너무 멋지지 않니? 야! 아, 그렇게 바다에 그렇게 막 뛰어들면 안 돼. 아, 얼마나 놀고 싶었으면 저렇게 막 뛰어드는 거야. 어, 바다에서는 재밌게 놀았니? 뭐? 이번엔 바다에서 놀았으니까 산을 가고 싶다고? 아, 진짜 요정한테 바라는 게 너무 많은 거 아니니? 알았어. 자, 뷰티톡톡, 뷰티톡톡 다 이뤄져라. 야! 하! 어때? 마음에 들어? 아, 근데 어찌 너무 추운 기분이야. 아, 진짜 아쉽지만 여기 오래는 못 있겠다. 아, 여기 설산에 오니까 아, 그래도 광경이 좀 예쁘긴 한데, 아, 맞다. 여기 내 친구 살아. 내 친구 너 혹시 엘사라고 아냐? 지구별에 와서 되게 유명해졌다는데. 솔직히 그 지구별, 그 우리 별에서는 좀 별로 안 유명했거든? 근데 여기 와서 되게 유명해졌더라. 우리 별에서는 내가 짱이야, 사실. 그 있잖아. 그 노래 왜 똑똑 뚜둑똑 Do you wanna build a snowman? Come, let's go and play. I never see you anyone. Come out the door. 가사를 모르겠어. 뭐라고? 내가 엘사보다 노래를 더 잘한다고? 아이, 고마워. 여기 데리고 온 보람이 있네. 아, 집에 오니까 너무 따뜻하네. 뭐라고? 거기 계속 있고 싶었다고? 진심이야? 너 지금 속눈썹이 이만큼 완전 얼었는데? 아, 그래. 그래도 뭐 어쨌든 답답한 마음은 좀 사라졌어? 아, 혜니 요정 덕분에 너무 즐거웠다고? 아, 진짜 너무 다행이다. 아, 근데 이제 우리 뷰티톡톡 행성이 문을 닫을 시간이어서 아, 문 닫기 전에 이제 나는 빨리 가야 해. 아쉽지만 우리 다음에 봐야 될 것 같아. 오늘 덕분에 너무 즐거웠어. 너 무슨 일이 있으면 뷰티톡톡 행성에 혜니 요정을 찾아오면 돼. 알았지? 그럼 다음에 또 보자. 깐따삐야!